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날씨가 하우스에 있으면 너무너무 더워요. 더워서 환풍기도 돌리고 문도 열어놨다가 아, 그러고 있네요. 예, 밖에 날씨는 바람 불어서 살랑살랑 하지요. 요즘에 그래도 좀 베란다 문을 좀 열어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확장형은 좀 열어 놓기가 좀 버거운데 음, 확장형이 아닌 집들은 좀 열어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좀 열어놓고 환, 환기 좀 시키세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여러가지 올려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네, 이 아이는 사막의 장미입니다. 사막의 장미 이 주짜리고요. 예, 가격은 만 원이고요. 예, 사막의 장미 까무잡잡하니 아주 이쁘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죠. 예, 잎장, 요 잎장 속이 까마잡잡하니 아주 이쁘네요. 예, 사막의 장미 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라즈베리. 지금은 지금 물을, 물을 얻어 먹어가지고 아이들이 좀 푸르둥둥한데 이게 물이 들면 엄청 이쁘죠. 예, 분홍분홍하니 아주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라즈베리는 만 이천 원이고요. 예, 만 이천 원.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아주 물이 들면 엄청 이쁜 아이인데 어, 색감이 아주 고와요. 분홍 색깔도 아주 예쁜 분홍 있잖아요. 예, 예쁜 분홍. 예, 아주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라즈베리 만 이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어, 에, 어, 에오니움처럼 핑크 요정이네. 이 아이도. 예, 핑크 요정 삼만 원이에요. 생김새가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아주 아주 독특해요. 음. 물이 너무 없어서 제가 물 한번 줬더니 얘가 쭈글쭈글 하더니만 이제 다 펴졌네요. 많이 펴졌습니다. 예. 크는 모습은 저도 안 봐서 잘 모르겠고, 여기는 혹시 목대가 있게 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생긴 게 이렇게 목대가 있죠. 뒤에 보니까 목대 있네요. 그런 식으로 클 것 같습니다. 핑크 요정 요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 예, 사이즈는 뭐, 어, 팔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으니까 예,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핑크 요정 삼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 금. 예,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고 있죠. 아주 색감이, 음, 오색무지개 금처럼 그렇게 아주 예쁘네요. 아주 물든 모습이 곱습니다. 아주 고와요. 골든 글로우 금도 만 원에 드리고요. 예, 파나메라.
파나메라 이 아이도 머리 두수는 오 두짜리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예, 만 육천 원. 파나메라 오 두 만 육천 원. 이 아이는 니스예요. 예, 니스는 지난번에 저희가 이렇게 만 육천 원씩 팔았잖아요. 요거 제가 두 개 남아서 요거는 만 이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예, 만 이천 원. 요게 먼저 거보다는 수형이 그냥 일자로 돼 있어요. 일자로 동글동글하지 않고 이렇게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예, 두 개 제가 개당 만 이천 원씩 드릴 겁니다. 이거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씩이에요. 예, 일자 수형입니다. 일자 수형. 예. 요거는 헤라입니다. 헤라. 이쁘죠? 헤라. 헤라가 아주 예쁘네요. 이거 이제 보라 색깔로 싹 물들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예. 하엽은 제가 못 땄습니다. 헤라 만 원에 드리고요. 사이즈는 엄청 좋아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사두예요. 어, 꽉 찼고요. 네, 사두. 머리 두수는 사두. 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만 원. 헤라 만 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먼로가 아니고 성형입니다. 어, 예전에 다육이, 음, 오랫동안 키워보신 분들은, 어, 멀로도 이쁘지만 성형, 성형 요즘에 잘 안 보이잖아요. 예, 귀해요. 엄청 귀한데, 어, 제가 많지는 않아요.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어, 빨리 들어오셔야 또 데려갈 수 있고, 요것도, 요거는 지금 앞에 있는 아이들은 네 개는 물이 덜 들었어요. 요거는 또 이렇게 조금 물이 들어가고 있죠. 보라보라하게 분홍 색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성형 팔천 원이에요. 요거 지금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어, 꽉 찬 아이도 있고 조금 덜 찬 아이도 있으니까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으시면 아마 꽉 찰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성형 팔천 원씩 드릴 때 데려가세요. 이 아이들은 잘 요즘에 잘 없어요. 음. 멀로하고는 조금 틀린 아이다 생각하시고 데려가시면 돼요. 성형 팔천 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프리티 우먼, 프리티 우먼 오천 원. 예, 프리티 우먼도 자구가 많이 달죠. 이렇게 자구가 금방 달아요. 음. 한 일 년 정도 키우니까 프리티 우먼이 요런 데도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가져가시면 잘 키우시는지 모르겠네. 요거 보세요. 이렇게 음, 햇빛이 어려가지고 좀 화면이 좀 선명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이 꼬지도 잘, 잘 되나 봐요. 여기가 이 꼬지가 하나 이렇게 이두로 나왔네. 예. 이렇게 해서 프리티 우먼 오천 원씩 들 때 데려가시고요.
나빌레라 금. 나빌레라 금 지난번에 제가 군생 판매했었잖아요. 이렇게 일 두짜리도 있으니까 군생 필요하신 분들은 이만 사천 원에 삼 두짜리 나가고요. 이거는 나빌레라 금 팔천 원이에요. 예. 이렇게. 저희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삼만 원씩 그렇게 판매했었다고. 뭐 어느 거는 다육이 안 내렸을까요? 토스카넬리도 십삼만 원씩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완전 뭐 바닥을 치고 있잖아요. 지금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진짜 키우실만 해요. 엄청 가격대가 저렴해졌기 때문에. 음. 나빌레라 금 팔천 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도 뮤즐리. 음, 뮤즐리 이만 원이고요. 뮤즐리는 이제 빨갛게 물이 들으니까, 어, 물이 드-, 빨갛게 들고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안에서 또 나와요. 예, 뮤즐리 이만 원씩. 이거는 곱게 물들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조금 더 많이 물이 들었네요. 예, 사두 뮤즐리 이만 원에 드리고요. 에벗입니다. 에벗. 음, 에벗 두 개 남았어요. 요거 제가 이천 원, 저기 육천 원씩 드릴게요. 육천 원. 이천 원, 어, 할인해서, 음, 육천 원씩 드릴 겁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에벗 육천 원. 목대이씨 이렇게 키우세요. 요거 밑, 아, 뒤에 거는 하엽을 제가 좀 띄었는데 앞에 거는 하엽 안 띄었습니다. 육천 원, 육천 원에 드리고요. 까멜리아, 까멜리아 요거 이제 딱 두 개 남았는데 이거 만 이천 원씩 드릴 거예요. 먼저 만 육천 원씩 팔던 거는 머리 두수가 엄청 많았어요. 요거는 머리 두수가 그때보다는 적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 딱 두 개 있으니까 요거 만 이천 원씩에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예, 레드문 철화 만 사천 원입니다. 레드문 철화, 예, 귀한 레드문 철화죠. 예, 만 사천 원. 레몬트리, 예, 레몬트리. 이 아이도 이제 물들면 아주 이쁜 아이죠. 예, 지금은 초록초록합니다. 초록초록. 머리 두수는 사두고요. 예, 사두. 어, 화분 사이즈가 큰 아이는 삼만 원씩 나가요. 예, 삼만 원씩. 이 아이는 만 육천 원. 예, 이렇게 해서 레몬트리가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예쁘죠? 이거 이제 목대이식 키워놓으면 아주 멋스럽죠. 목대 만드는 방법은 여러 종류니까 조금 방그늘에 놔둬가지고 조금 목대 올라오면은 수영 잡아서 키우시는 방법도 있고, 어, 여러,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제 스스로 터득도 많이 하셔야 되고, 음, 요렇게도 한번 키워보고 저렇게도 키워보세요. 예.
무조건 하고 모가, 목이 이렇게 길게 늘어졌다고 해서 자르지 마세요. 그런 대로 그렇게 키우시면 수형이 더 이쁠 수가 있거든요. 예. 레몬트리 어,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커팅이에요. 굿모닝 거의 뭐 이렇게 요즘에 자연군생은 가격이 이렇게 해서 맞지가 않아요. 예, 다 아시겠지만 자연군생들은 어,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렇게 이 아이 커팅이고요. 요거는 만 이천 원씩 판매했는데 제가 요거 네 개 있어요. 네 개 있으니까 개당 만 원씩, 예, 만 원씩 드릴 겁니다. 예, 굿모닝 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블루엘프. 예, 블루엘프 찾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아, 큰 사이즈가 없어요. 큰 거는 없고, 요렇게 해서, 어, 요, 요렇게 작아도 묵은둥이에요. 목대 있는 거 보세요. 예, 묵은둥이랍니다. 그래서, 어, 블루엘프 사천 원씩. 사천 원. 한 개만 조그마한 화분에 이렇게 목대 나오게 키우셔도 좋고, 방금 나는 하나는 좀 외롭다 하시면 두 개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예, 이렇게 음. 목대들이 있으니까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아도 묵었어요. 묵은둥이 블루엘프 사천 원씩 드릴 거예요. 네, 미니마 금이에요. 미니마 금. 아주 색감이 곱죠. 예, 미니마 금 육천 원. 일 두짜리입니다. 미니마 금 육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휴밀리스. 예, 휴밀리스 세 개 오천 원. 예, 휴밀리스 세 개 오천 원씩. 색감 보세요. 끝내주죠. 끝내주죠. 엄청 이쁘거든요. 밝은, 음, 파스텔 톤. 빨간 색깔이에요. 휴밀리스 오천 원씩, 음, 세 포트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수련입니다. 수련. 음, 이제 개수도 몇 개 없으니까 얼른 들어오셔야 돼요. 수련 세 포트 오천 원이고요. 예, 세 포트 오천 원. 이 아이는 레드벨벳. 예, 레드벨벳 세 포트 오천 원. 개당 이천 원씩 판매하는 건데 제가 세 포트에 오천 원씩 드리니까 요럴 때 드려가시면 좋아요. 레드벨벳 세 포트 오천 원. 이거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자그마한 화분에, 어, 심어서 키우시기 딱 좋죠. 예. 카시오 적금 세 포트 오천 원. 요거는 미니마입니다. 미니마. 예, 미니마. 미니마도 세 포트 오천 원이에요. 미니마는 이렇게 자구들이 옆에서 나오고 있어요. 미니마 세 포트 오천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호박젤리. 예, 호박젤리 육천 원이에요.
예, 호박젤리 엄청 이쁘죠? 크지 않아요. 이 아이는 좀 작네. 이런 거는 좀 사이즈가 괜찮아, 괜찮아요. 예, 호박젤리 육천 원씩. 참 이쁘네요. 이뻐하죠. 색감이 아주 이쁜데요. 음. 호박젤리 육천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요 아이들 이제 에오니움 몇 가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요 아이들, 요 아이는 핑크 프린스, 핑크 프린스 육만 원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색감 보세요. 진짜 환상이네요. 화려합니다. 화려해. 음, 화려해요. 이야, 화려하네요. 요게 조금 더 물이 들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이 예뻐졌는데, 어, 더 물이 진하게 들면 아주 화려, 더 화려할 것 같습니다. 핑크 프린스 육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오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근데 키핑 하시는 분들 참 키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좋죠. 예쁘기도 하죠. 핑크 프린스 육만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들 다 목대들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네. 이거 뭐지? 잠깐만요. 어, 밑에, 어, 밑에가 여기 하나. 음, 됐었구나. 그거는 띄면 없어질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 핑크 프린스 육만 원, 육만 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샤넬 철화입니다. 샤넬 철화. 어, 며칠 전 거는 나갔고요. 이건 새로 가져온 아이. 이 아이가 쌩얼이 안 붙어있나? 음, 일자네요. 네. 지퍼식으로 딱 엮여서 너무 이쁘다고요. 엄청 이쁩니다. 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예. 샤넬 철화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샤넬 철화는 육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여왕의 향기. 예, 요 사장님 내가 여왕의 향기가 없어요. 이제 뭐 다음 달쯤이나 한 달 후에, 어, 들어온다는데 이, 이게 마지막에 제가 가져온 거는, 예, 여왕의 향기 사만 원. 여왕의 향기는 사만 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좀 빼달라고 했더니 어느 분이 막 잔뜩 주문해가지고 음, 빼놓으셨는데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왕의 향기 사만 원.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여왕의 향기가. 예. 받으신 분들 심으셨나요? 물 한 번씩 주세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요즘에는 에오니움은 물 주시면은 아이들이 잘 자라요. 그러니까 물 주셔도 됩니다. 이 아이 핑크드림. 핑크드림이 엄청 커요. 지난번에 사만 원짜리 제가 판매했었죠? 그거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음. 지금 물들은 없어서 받으시거든 뽑-, 다 뽑아서 가니까, 어, 심으셔가지고 물 한 번씩 주셔야 돼요. 핑크드림 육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예. 아주 멋스럽게 크는 아이. 물도 아주 예쁘게 들죠. 그것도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엄청 크네요. 예, 목대들도 다 쭉쭉 뻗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목대들이 이렇게 어, 늘씬늘씬해요. 이렇게 수형도 아주 이쁘고, 어, 밥이 많죠. 수형도 이쁜 아이들 핑크드림이, 어, 육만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연꽃금, 예, 연꽃금, 연꽃금도 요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연꽃금. 예. 그래서 연꽃금 사만 원, 연꽃금 사만 원, 사만 원에 드려요. 이거는 제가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실물이. 요 잎장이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물이 들면서 그냥 실물이 어쨌든 간에 오묘한 게 아주 고급지고 아주 이쁘죠. 음, 예쁘네요. 연꽃금 사만 원. 이 아이도 사이즈는 조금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그래요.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연꽃금 사만 원에 드리고요. 사만 원. 이 아이는 안나금입니다. 안나금. 와, 이쁘죠? 너무 화려해요. 이렇게 화려합니다. 목대도 쭉쭉 뻗어갖고 이렇게 뿌리가 내리기까지 얼마나 또 시간이 한참 걸렸겠어요. 음, 이 아이들. 예, 안나금, 이 아이도 육만 원. 음, 이것도 지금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예, 안나금 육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목대들이 어, 이렇게 쭉쭉 뻗어서 너무 좋아요. 안나금 육만 원, 육만 원에 드려요. 네, 이 아이는 여왕의 향기. 예, 여왕의 향기. 이건 조금 큰 거죠. 예, 작은 거 아까 하나 보여드렸죠. 예, 이 아이는 여왕의 향기 육만 원짜리입니다. 예. 작은 거는 아까 그게 한 개가 마지막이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더 훨씬 더 큰 아이죠. 엄청 이쁘죠? 예. 그때도 보세요. 뚱뚱한 게 아주 크답니다. 예, 밥도 많고 아주 좋아요. 엄청 이쁘죠. 지금 물을 한번 줘야 되는데 어, 줄 수가 없어서 그냥 가져왔더니 이파리가 어, 시들시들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여왕의 향기 육만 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보랏빛 노을, 예, 보랏빛 노을. 이름이 이쁘죠. 이름도 어, 색감도 오묘하니 이쁜데다가 이름까지 너무 이뻐요. 예, 목대도 너무 좋잖아요. 예, 한 대에서 쫙쫙 올라가서 너무 이쁘고 좋습니다. 음. 어디 봅시다. 가격을. 보랏빛 노을 삼만 원. 보랏빛 노을 삼만 원. 이제 키핑하시거나 아니면 개인 하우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가정에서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 키우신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갖고 싶어도 공간 때문에 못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쁜 것 좀 올리지 마세요 막 이러시는 분들도 농담 삼아서 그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못 사시면 눈요기 하세요. 괜찮아요. 예. 자, 이 아이도 보랏빛 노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뭐 남의 거 눈요기 하는데 돈 달라고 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눈요기 열심히 하시면 돼요. 나중에 공간 내시면 그때 구매하시면 되고. 예. 보랏빛 노을 삼만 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옥자입니다. 옥자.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옥자. 음, 이쁘죠? 음. 제가 농담 삼아 옥자, 순자, 영자 막 이러잖아요. 예, 이름도 잘 지었어요. 옥자. 옥자. 이 아이도 목대도 좋고 아주 색감도 곱고 이쁜 아이. 예, 이 아이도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예, 이 옥자 오만 원, 오만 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마리안느. 예, 마리안느. 예, 마리안느 보세요. 마리안느 금 너무 이쁘답니다. 예. 이런 이 에오니움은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도 어, 자구가 나올 뿐더러 이 아이들은 까라솔 그런 종류이기 때문에 어, 뭐 꼬집기 하면은 여기서도 이파리가 많이 나오겠죠. 뭐 굳이 뭐 꼬집기까지 식이나 안 하셔도 될 거는 같은데요. 예, 제 생각에는. 자손 많이 늘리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는데 굳이 뭐 저는 이렇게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파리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들 나오는데 그거 보고 키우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리안느 사만 원이에요. 너무 이쁘답니다. 이거 보세요. 엄청 이쁘죠? 마리안느 사만 원. 화면으로는 얘들이 물이 드는 건지 안 드는 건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실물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리안느 사만 원에 드리고요. 야, 이거는 제가 너무 매력있고 멋있어서 제가 키워볼까 하고 데려와 봤어요. 공작금이라는데 공작금이래요. 공작금 음, 육만 원이라는데 어, 이거 적어놓지 말라고 그러셨더니 적어놓으셨네. 어, 너무 멋있죠? 요거 보세요. 목대. 네, 화려하네요. 엄청 화려하죠? 화면으로 다 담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요. 어, 보이시나요? 응, 엄청 이쁘답니다. 이야, 이쁘다. 저는 이거 택배 보내는 것도 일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이즈 재볼게요. 이야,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거의 뭐 삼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엄청 화려하고 멋, 멋스러워요. 예, 거기 있는 중에 제가 너무 이뻐서 뭐 한눈에 진짜 홀딱 반한다고 하죠. 그냥 생각 없이 막 가격도 물어보지도 안 하고 딱 들고 나왔더니 어, 잘 가져온 것 같아요. 너무 이쁘네요. 공작금 육만 원, 육만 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가격표가 어디로 갔을까? 니카입니다. 니카. 예, 니카 만 육천 원이고요. 너무 이쁘죠? 보세요.
작기는 해요. 이렇게 빨간 포트에, 음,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잠겨져 있는데 뭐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고, 머리 두수는 한 몇 개야? 오 두, 오 두 정도 나오네요. 어? 이게 이파리가 가다가 떨어질 수 있겠다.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지니까 떨어지네. 음, 이렇게 해서 화려하니 너무 이쁘네요. 아주. 니카. 아, 이거 받으시면 분갈이 좀 큰 화분에 하셔야 돼요. 얘들 이제 에오니움은 금방 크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작은 거 받으셔도. 예, 니카 만 육천 원에 드리고요. 아, 다 이쁘다. 진짜 이쁘네요. 예. 어, 머리 두수가 더 많네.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인가? 일곱 개 정도 나오는데, 얘는. 더 많네. 근데 가다가 얘가 이파리가 좀 약하네요. 가다가 좀 이파리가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니카, 음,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